자, 안녕하세요. 정전우입니다. 이번에 가져온 덱은 이제 고드램 덱, 고블린 드릴과 램라이더를 활용한 그런 덱이고, 밸런스가 굉장히 좋은 게 이 덱의 핵심입니다. 건물도 있으면서 공격 카드도 있고 공수 밸런스가 굉장히 좋은, 개인적인 평가긴 한데 굉장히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이번 이 덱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끼 후원도 틀어주고 가자. 일단 기사 뭐야? 아니 바두막이란다. 고두막. 건방지게 말이야. 뒤에다 놔주고. 아니 건방진 놈. 찔러주자 램라이더. 뜬뜬뜬뜬뜬뜬뜬. 아, 각도기 좀 기분 나쁘네 저거. 뜬뜬뜬뜬뜬. 프린세스까지. 땡겨 와야 되나? 이거 뭐 나올 것 같은데? 땡겨 와야겠다. 아씨! 아, 일로 와라. 여기다 놔주고. 나 망한 것 같은데? 버스 손에 좀 많이 봤다. 이건 맞았는데? 반대쪽으로 찔러주자, 나도. 아, 왜 이러냐, 자꾸. 저건 뭐 어쩔 수가 없다. 저건 그냥 맞아주고, 왼쪽으로 좀 우주방어를 해야 돼. 후방에 인데 놔주고. 이건 뭐냐? 마법사. 일로 오세요. 마법까지 써주자. 아, 좀 무리하시네, 이 친구. 이건 절대 지면 안 되겠다. 반대쪽으로 찔러주고. 건방지게 말이야, 프린세스를 걷다 쓰고 있냐? 건방진 놈. 일단 왼쪽으로 우주방어 해주고. 이거는 대충 일로 와라. 일로 오세요. Back be away.
잠깐만, 이거 맞나 이거? 왼쪽 좀 많이 맞긴 했는데 어쩔 수가 없다. 아, 귀찮게 하네 좀. 뜬뜬뜬뜬뜬뜬. 그냥 계속 들어오네. 아, 이건 좀 실수다. 각도기 안 당하지? 일단 놔주고, 아니, 여기까지. 아, 좀 빡세네. 공격을 가야 되는데. 독으로 하자. 독재를 하면서, 아, 기분 나쁘네. 오케이, 저거 뭐 안 당하고. 공격 가야 되는데, 공격 타이밍이 잘 안 나오네요. 기사로 맞고. 아, 뭐야. 왜 이렇게 돼, 이게. 램라야, 박아줘라. 야, 나이스. 오케이, 독질하고. 고드릴로 수비해주면서. 걱정할 것 같습니다. 건방진노. 들어가자, 램라이더. 치우시고, 뭐 나오는 거. 오케이. 나이스. 히히히하. 자, 다음 판. 바통 굴려주고. 아처, 뭐지? 석궁 냄새가 좀 나네요. 호그라이더네. 아, 저건 뭐야, 저건. 귀찮게 하네. 참을 수가 없다. 아, 나, 아니야, 참아야 돼. 이 덱이 좀, 1분 타이밍 때 좀 강한 거라 가지고, 야, 참아야 돼. 참아야 돼. 썩 나가긴 하는데 어쩔 수 없다. 그리고 이 고블린 드릴을 반대쪽으로 해서 상대방의 코스트를 분할시키는 그런 것도 핵심 중에 하나. 한쪽으로만 싸우면 안 되고, 왼쪽 오른쪽 상대방이 정신없게 휘둘러주면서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는 게 이 덱의 핵심입니다.
아빠와 아들이네. 아빠와 아들. 자, 아버지 일로 오세요. 또 뭐야? 아버지 일로 오시고, 아들도 일로 오시고. 망했다 근데. 오케이. 아! 씨. 역시 아버지가 세네. 아, 진짜. 제발. 아, 큰일 났네. 이거 어떻게 이기냐. 아, 씨. 한 대만. 아, 이것도 내야 되잖아. 도발하는 거 시작하네. 반대쪽 찔러주고, 이번에 오른쪽을 수비하고 왼쪽에 코스트 분해하는 걸로. 프랜스 저기 나왔다. 나이스. 독각 예술이고. 오케이. 수비해야 돼, 수비. 해골 여기다 놔주고, 돈 돌려주고. 뭐야. 얘도 빨리 꺼내와. 이거 뭐 토네이도로 막으면 되지 않나요? 상대방이 좀 많이 무리했습니다, 이번 턴. 아들 일로 오시고. 감전이야, 이 자식아. 들어간다. 왼쪽으로도 가지고. 너무 엄청 무리했어. 아니다. 왼쪽은 어떻게 막을래? Princess 막는다고? 이거 독재하면 이기겠다, 이거. 잘 가시고. 멋진 한 판이다. 아이, 아빠와 아들 대. 잘 봤습니다. 끝났어, 임마. 자, 다음 판. 드드드드드드드드드. 자, 고통에 이른다. 고블린 드릴. 나이스, 아다리. 자해가 나오네. 자, 일로 오세요. 이쪽입니다. 이쪽으로 오시고, 이쪽으로도 오시고, 그리고 킹타 깨워주고. 오케이, 수비 잘 됐다. 드드드드드드드. 게이드 봤습니다. 히히히하. 이거 아닌데? 뭐지? 히히히하. <laughs> 자, 오른쪽 피를 많이 낚아놨기 때문에 뭐 카드 안 내냐? 또 왼쪽으로 오네. 자, 수비하셔야죠. 뭐 인드 뭐 문제 될 거 없고 바통 굴려주면 끝이고. 이건 뭐야 이거. 잠깐만, 수비 잘못했다. 아닌가? 잘 된 거 같기도 하고. 잘 된 거 같다. 이제 뭐 수비만 하면 이기니까 질 일이 거의 없을 것 같긴 한데 방심하지 않는 걸로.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자, 일로 오세요. 똑같은 패턴이에요. 보통 날라오겠죠 뭐. 잠깐만. 그렇지, 보통 날라오겠지. 근데 왜 알고도 왜 당하냐 난. 집중을 좀 자만하는 것 같다. 집중을 좀 해라. 왼쪽만 막으면 이기니까. 오케이 오케이. 인드까지 써주고. 얘 뭐 스펠 뭐 없던 것 같던데. 그냥 막은 것 같은데 이건. 포스트 다 싸먹었다. 자, 서린 치세요. 뭐 당신 이길 방법 없습니다. 멋진 게임이군요. 독 깔아주면 되니까 뭐. 가운데지. 나가 이 자식아. 마지막은 공격으로. 빠락비어웨이. 깨주나? 뚜시! 까비. 다음판. 해고 갈라주고 반대편 고드릴. 상대가 가드가 나왔고 무슨 덱이려나? 뭐야 이거. 해고 돌격병. 제발! 그렇지. 바통 써줘야겠다. 저거는 램라이더로 맞고 역습으로 가는 걸로. 자, 여기로 오세요. 광부였네. 빠락비어웨이.
해고 돌격병 뭐 문제 될 거 없고. 아, 잠깐만, 문제가 됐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문제 돼버렸네. 일단 가드 갈라주고, 인드 나도 놔주고. 상대가 일단 광부 짤짤이 덱 같네요. 광부 이쪽으로 오네 이번에. 해골 여기다 갈라주고. 자, 어떻게 나오나 상대가. 이렇게 나온다. 이거는 이렇게. 아, 실수했네. 해고독병 생각 못했다. 집중하자. 여기겠지 뭐. 아니네. 좀 불리한데 이러면? 좀 들어가야겠다 이번에는. 들어가자. 오케이. 맞기만 하면 되니까. 뒤로 갔네. 아씨, 뭐야. 아, 왜 안 죽었지 저거? 아, 해고도급병 좀 짜증나네. 이게 뭐 이기면 되는 거니까. 이건 뭐야? 이기면 되는 문제. 독 쏴주고. 마음 급해졌네 이 친구. 아빠키를 쓰고 말이야. 박쥐도 좀 이상하게 쓰네. 어쩌라고 나보고. 여기겠지 뭐. 파이어볼까지. 많이, 많이 무리했네요 상대가. 머스킷병 나이스. 독 써주고. 여기다가 드래곤 깔아주고. 광부 또 나와야지. 그래서 광부 나와야지. 나왔고, 손에도 써주고. 꽁. 그렇지. 복제라면 뭐 이기겠다. 오케이 나이스. 머스킷병 왜 저 걷다 놓는지 모르겠네. 개꿀이고요. Fireball 날라와야지. 해고도급병.
나가 임마. 이 덱 진짜 좋지 않습니까 이거? 밸런스가 너무 좋아가지고 공격할 때는 공격력도 좋고 수비할 때 수비력도 좋고 되게 괜찮은 것 같아 이 덱. 마녀 뭐야, 만렙이네? 아, 만렙 이건 망했다. 이거 어떻게 이겨. 아, 어떻게 이기냐 이거. 큰일 났다. 아유, 터지면 안 되는데. 아, 겨우봐야. <laughs> 아, 뭐야. 아, 진짜 열받는다. 아, 뭐 마녀의 마법사가 그냥 앞 전진으로 그냥 들어오네. 아, 씨, 짜증나. 일단 일로 오시고, 일로 오시고. 마녀 또 나왔나 설마? 뜬. 오케이, 마녀 절로 나오고. 저거 뭐 크게 문제 될 거 없죠 저거는. 바통 굴려주면 되니까. 로자가 왜 나와? 아, 이거는 램라이더로 슬로우 걸어줘서 최대한 안 맞는 걸로. 아, 맞았다 근데. 아, 로자도 만렙이네. 아, 이거 이기기가 좀 힘들다. 한 대도 맞으면 안 되니까 그냥 기사 놓고. 또 설마 로자 찌르나? 발키리. 일단은 오케이. 아, 바통 굴려주고. 개꿀이다 이거. 램라이더 같이 그냥 찔러버리자. 오케이. 아니요. 이거는 어쩔 수 없고 패 돌려주고 바통 굴려서 수비해주자. 얘 마법사도 있지 않았나? 이러면은 왜 이렇게, 아니, 실력이 근데 엄청 별로다니. 레벨은 높은데, 예, 실력이 별로네요. 자, 로자 찌르면 어떻게 막지 이거 근데 이거? 로자, 로자, 로자. 로자 들어오면 안 되는데.
제발 로자 찌르지 말아라. 로자는 봐줘. 오, 나이스! 야, 이거 어떻게 이겼어, 이거. <laughs> 뭐야. 오케이. 다음 판. 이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 덱. 지금까지 한 번도 안 찍은 것 같은데. 물론 좀 구간이 낮은 것도 있긴 한데, 그래도 렙 높은 상대로 지금 뭐 지지 않는 거 보면은 나쁜 건 아닌 것 같아요, 덱이. 되게 나쁜 건 아닌 것 같고. 오케이, 마법사. 힘싸움 준비. 저거는 뭐 토네이도로 땡겨오자. 저거는 땡겨온다는 게 그냥 밀어버렸네. 자, 일로 오시고, 일로도 오시고. 네, 뭔가 망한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막냐? 아, 망했다, 씨. 이건 졌다. 아, 이건 못 이긴다. 아, 뭐 이런 덱이 있어. 근데 뭐 초반에 뭐 실수했지? 초반에 마법사를 못 땡긴 게 좀 실수였나? 바통을 썼으면 안 되나? 아, 왜 진 거지 이거? 아, 기분 나쁘네. 일단 덱이 뭔지는 알았으니까 최대한 뭐 해보고. 오케이, 개꿀이다 이거. 고마워 깔아주고. 상대가 그렇게 뭐 잘하는 것 같진 않은데 뭐 문제 될 거 없고. 자, 일로 오시고. 또 문제 될 거 없고. 오케이, 뭐 독질 해야지 또. 맞아주고 좀 저거는. 자, 머스크병 나와라. 에바가 나오네. 또 뭐 깔아주고 그냥. 여기에 뭐 자연 뭐야? 암머스킷은 또 뭐야? 어처구니가 없네. 앞에 뭐 문제 될 거 없고. 바통 굴려주고. 땡겨줘야겠다 이거.
독을 써줘야 되나? 혹시 모르니까 독 써주자. 일단 방어하고, 여기 자이언트 날 수도 있다. 아니네. 일렉트로 드래곤 써주고, 앞라인 기사가 잡아주고, 어떻게 마우스 잘라주자. 땡겨줘. 잠깐만. 아, 마우스 안 죽었다. 아, 나이스. 잘했다. 아, 이거 어떻게 막지 이거? 큰일 났는데? 아, GG다. 이거 못 이긴다. 아, 못 이길 것 같은데. 반대쪽 계속 찔러주자 이러면. 아유, 힘싸움이 좀 많이 밀리네. 아, 못 이길 것 같은데. 자, 오른쪽에서 포스트 헤드는 좀 많이 받고. 좀 빨리 굴려, 빨리 굴려. 세배 타이밍 또 어떻게든 해보자. 3코 느려. 일단 위성 돌리다. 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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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 똑바로. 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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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 이긴 것 같은데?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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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아, 나이스. 오케이. 아, 이 덱 진짜 덱 진짜 좋아요, 이거. 어떻게 이겼어, 이거. 나이스. 좀 빡셌다. 너 문제 될 거 없고. 잠깐만, 왜 이렇게 됐지? 아니, 문제가 됐네, 이건. 제발! 아, 박아주지, 렘라. 1렙만 더 높았으면. 아, 킹타워 체력을 확인 못했다. 이렇게 되냐. 아, 진짜 너무 열받는다. 제발 페카 때리지 마. 아, 하지마. 짜증난다. 하지마, 하지마.